거기 없어요. 저 밑으로. 저기요. 거기 서면은 캐스팅을 할 수가 없어요. 저기. 아, 외차 하시려고요? 한번 해보세요. 여기 쭈이 붙어 있을 거예요. 여기 이런 게. 그냥 접으면 돼요.
아, 여기 렌즈에 걸릴까봐 지금 녹화되고 있거든.
됐어요, 됐어요. 이거 잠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이게 보이는지 보세요. 제가 이따가 낚싯대를 이거를 캐스팅 해가지고 드릴 거예요.
어. 응, 응.
봐요. 뭐가 불편했죠? 봐봐요. 봐봐요. 훅 보이세요? 저기 내려가는 거?
어, 어.
훅 보이세요? 저기 여기 내려가는 거 안 보여요?
다시.
이 옆으로 안 보여요. 오!
<laughs>
왔어, 왔어.
어이. 헤헤. 뚜껑이.
이렇게 보시면
어, 어.
또 왔어, 조심. <laughs> 엄청 많아. 아니, 광고 같이 갈게. 잡고 있어.
배를 주고 왜냐면 제라스는 뒤에만 돼요.
응.
이거 이렇게 뻗어요.
<laughs>
어차피 부팅이 안 되기 때문에 낚시 지금 세 가지 타입이 다 다른 거예요.
응. 응, 응.
그래서 부팅을 해가지고 줄 거예요.
응. 아니, 내 그냥 한번 연습해 볼게.
한 번 해보세요. 그냥
내 신경 쓰지 말고 니 잡아봐. 야, 조금 연습하면 던져낼 것 같아, 강구야. 내 그냥 저 밑에 내려가서 혼자 좀 던져볼게.
형 위로 올라가요, 위로.
위로 가서 좀 던져볼게. 안 걸칠 건데 던져낼 것 같아. 야, 이게 뒤로 올 때 잡아당기고 앞으로 갈 때,
그거 안 당겨도 돼요. 그리고 더블 홀 안 쳐도 전혀 관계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 계속 이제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요.
알았어, 알았어.
그냥 충분하게 잡히잖아요.
그만 자리 바꾸고.
그 포인트는 넘어가야 돼요. 그게 더 빨라요. 자, 이동하면서 이제.
어.
하였어요?
아니, 이거 이렇게 되면은 흔들면 빠져나가나?
봐봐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 잡아보세요.
응. 응.
지금 거의 끝까지 와버렸네.
어.
아니. 여기를 살짝 이렇게 잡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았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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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래가지고 이 줄이 다 빠져야 돼요.
응, 응. 뭔 말인지 알았어.
예, 그러면은 이제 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럴 것 같아.
저 위로 가야 돼요.
응.
열목어는 굉장히 예민해요.
음.
형, 나무에 걸렸어요, 고기. 됐다, 됐다, 떠 있죠? 떠 있어요.
뺄라고.
고기 줄에 엉켰어요. 이게 해보면은 <laughs>
가벼워서.
다음 포인트를 계속 번갈아 가면서 원래 이렇게 한 명이 이 포인트 치면은 다음 포인트, 다음 포인트, 다음 포인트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끝에를 먼저 걸어야 돼요.
아, 끝을 걸고 감아버려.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쭉 당겨가지고 뒤로 해가지고 이걸 릴을 살짝 감는 거예요.
잠깐만, 다시 한 번만. 뭐.
이거를 훅을 이렇게 잡잖아요.
어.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딱 걸어요.
어.
걸어가 줄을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걸고는 이 줄을 감아버리는 거예요.
아. 릴에 감고,
거의 여기쯤 걸어야 돼요. 여기쯤, 여기쯤.
훅을 걸고,
더 길게 걸어야 돼요. 그 줄은. 왜냐면은 드라이 라인은 라인이 길게 쓰기 때문에 당겨야 될 텐데, 예.
그리고 이걸 다시 당겨서 여기 걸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릴 뒤로 한 바퀴, 예.
어.
돌려서 감아요. 예, 줄을. 예. 가요, 위로 이제. 예?
여보세요? 왜? 지금 강원도야. 아니, 낚시. 지금 텐트 쳐놓고 낚시하러 나왔어, 이걸지. 왜? <laughs> 되다? 되지? 잘했다, 그래. 그래, 원래 가야 돼, 잡자마자. 그래. 응. 쉽지? 아니, 꽤 금방 내려와. 응. 그래. 아니, 운전은 급할 때 브레이크만 밟을 수 있으면 돼. 악셀 안 밟고 브레이크 밟으면 돼, 급할 때. 응. 그래, 그래. 잘했다, 잘했다. 안동 내려오면 오빠가 제대로 가르쳐줄게.
여기는 여기도 괜찮은 포인트인데 빼지 말고요.
어.
위로 가세요. 위로 가세요.
응.
여기 없어요. 위로 없어가지고 저 위에서
저 위에 물 잔잔한데 저기 말하는 거야?
그게 아니에요. 그런 데는 거기가 없고요.
여기 저기 흐르기 시작한데 저런데.
여울이 시작되는 데 있어요. 여기가 여울이 시작되는데 여기는 왜 없냐면은 지금 물이 너무 얕아요.
아.
여기가.
어.
그러니까 여기서 풀지 말고요. 줄이 이렇게 가면은 엉켜요.
응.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지금 이렇게 됐잖아요.
응.
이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응.
여기 보세요. 이렇게 라인을 날릴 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응. 응.
바닥까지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딱 뜨고 있으면은 라인이 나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요.
응. 응.
이게 밑에 줄이 먼저 닿아버리잖아요. 그럼 힘이 없어가지고 안 날아가요.
응.
저 라인이.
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샥 해가 날리잖아요.
응.
그러면 밑에 줄을 피레미다, 피레미.
<laughs> 어.
이런 데는 열목어가 절대로 없어요.
음.
이런 피레미밖에 없어요. 이렇게 잡으면은 되는데 문제가 오늘 해치가 없어가지고 이게 막 벌레가 날아다녀야 되거든요.
음.
지금 이 시기면은.
음.
근데 오늘 뭐가 안 좋은지 지금 이 시간에 막 벌레가 날아다녀야 되는데 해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빼고 이렇게 잡고 또 흔드는 거예요.
음.
흔들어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잖아요. 그럼 저 흘러 들어오잖아요.
음. 음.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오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음.
가라앉으면은 부력재를 써가지고 물에 띄워야 돼요.
음. 음.
물에 뜨도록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 저기 떨어진 거 보이죠?
음.
그죠?
음. 음.
그럼 이렇게 보면은 그때 옥이 와서 딱 지금 또 물었죠.
어, 무네.
이거 그냥 피레미니까 됐어요.
음.
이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야, 나 그냥 연습이나 해볼라고. 잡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그렇게 이렇게 잡을 이렇게 연습을 하려면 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어. 음.
줄이 지금 요 정도 남게 하고요.
응.
끝에 가요.
응.
저 보세요.
알아, 알아. 봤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들고 요 줄을 살짝 뜨고 이렇게 딱 당기면 이렇게 날아와요.
응. 응.
날아오면은 한번 불어주고 갈 때 이동할 때요.
음,
여기 낚싯대 이렇게 딱 잡고요. 여기 쭉 최대한 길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음, 아,
왜냐면 이따 풀 때 쉬워요. 이렇게 해가지고 쭉 당기잖아요.
음,
당겨가지고 여기를 넣고 넘어와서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를 딱 눌러요.
아,
그럼 여기 텐션이 있어가 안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딱 묶어요.
음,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게 줄이 처지도록 해가지고 루즈하게 해가지고 여기를 탁탁 치면 풀려요.
음, 음,
그 다음에 하면은 바로 나오는 거죠.
아, 아, 아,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고 어중간하게 이렇게 끝에 안 나와 있는 상태로 낚싯대를 들어버리잖아요.
어, 어,
그러면은 이 줄이 무겁기 때문에 여기는 가벼가지고 후루룩 다 들어와 버려요.
아, 빠져버린다. 응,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불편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뭔 말인지 알았어.
이렇게 걸어가지고, 아, 근데 제 생각에 오늘 드라이 낚시는 잘 안 돼요.
어,
제가 아침에도 이게 드라이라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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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훅이 가라앉으면 안 돼요. 같이 가요, 형. 가요. 저 위에 가서 이거는 드라이라고 하는 거고 저거는 wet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nymphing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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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침에 제가 명계에서 많이 잡았어요, 거기서는.
음,
근데 거기도 드라이가 안 되더라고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보면 막 벌레가 날아다니는 게 보여야 되는데 없고요.
음, 음,
첫 번째, 이런 여울이 져야 되는데 여기는 너무 넓게 얕게 흘러요.
음,
그러면은 열목어가 없어요. 열목어는 적어도 무릎 이상 물이 흘러야 돼요.
음, 음,
깊이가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런 데는 피라미만 붙는 거예요.
음,
수량이 많으면 여기가 물이 다 차거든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열목어 포인트가 되는데 지금 안 돼요.
음,
여기가 저 위에 여기는 벙벙하잖아요. 이렇게요.
음,
이런 벙벙은 고기가 없어요.
음,
이런 데는 오히려 좀 깊게 흐르잖아요.
음, 음,
이런 데는 있을 법해요. 형 이거 한번 해봐요.
응?
그 낚싯대 놓고요.
응,
요거는 던져놓고 요 마커가 물 위에 동동 떠가는데 그게 딱 들어가는 순간 낚싯대를 옆으로 탁 채면 돼요.
응, 응. 야, 던지는 것도 못하는데 채는 것까지.
아니, 이거 채는 건 쉬워요. 여기서 한 저 정도를 넘어가잖아요.
음,
그러면은 고기가 없어요. 이거 지금 뭐 물었다.
음,
아, 피렘이네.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다가 고기가 물잖아요. 그러면 탁 들어가요.
음,
저게 아주.
음.
그냥 쭉 들어가는 게 아니고 탁 채요.
톡 치고 들어간다고.
완전히 팍 채요. 저거를.
음,
훅을. 그리고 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이렇게 넘겨주는 거를 계속 해줘야 되는 이 정도 깊이면 있을 법한데 이게 물이 작은 물이잖아요.
음,
본류가 저쪽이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붙을, 여기가 환경이 좋아도 이쪽으로 열목어가 붙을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본류대를 항상 이게 큰 물 쪽을 먼저 물고기가 붙어버리기 때문에.
야, 니 고기 잡아. 내 이래저래 연습해보게. 니 잡아. 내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아, 그래도 오랜만에 왔는데
잡아야지. 에이, 나는 배우는 거니까 그냥 던지는 것만 해볼게.
저거 먹는 거 누가 말라고.
그 이쪽에서 네가 가르쳐준 대로 내가 한번 배워볼게.
형, 연습할 거면 요런 데가 나아요, 오히려.
응? 응.
그리고 저 위에 여기 올라가요, 형.
<laughs> 알았다고, 알았다고.
여기 뱀이라도 할 수 있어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짧게 이동할 때도 맹줄 사려가 가야 되나?
아니요? 그냥 앞으로 깊이 걸리면서 가면 돼요.
아, 이렇게 그냥.
너무 길어요, 형. 형, 줄이 꼬였어요, 지금. 줄 풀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갈게. 어디 그쪽에?
저 앞에 저기 위에 내려온 데 있잖아요.
어.
거기서 열목을 무빙을 했거든요.
어.
저쪽에 있어요. 꼭 보여요?
내 쪽으로 흘러온다.
아, 거기는 없어요. 그렇죠.
어.
잠깐만.
걸렸어. 풀렸어.
네, 잠깐만 잡아보세요. 네, 이 낚싯대를 잡아보세요.
응, 응,
여기 줄 더 뽑아요. 줄을 쭉쭉 뽑아요.
응, 응,
더 뽑아요. 더 뽑아요. 더 뽑아요. 네, 됐어요.
응, 응, 응,
됐어요. 줄 잡고, 줄을 잡으시고. 잠깐만요. 여기. 아니. 너무 가지 마시고.
응,
스톱! 떨어지는 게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응, 응.
자, 줄 당겨요. 줄 당겨요. 이거 여기 손가락에 걸고, 손가락에 걸고, 이렇게 걸고 뒤를 당기는 거예요.
이거를, 아, 아, 응,
계속 당겨요. 계속 당겨요. 계속 당겨요. 자, 그 다음에
응, 응, 응,
손가락 놓고, 손가락 놓고, 그 손을 잡고. 아니. 손 잡고 있어요.
응,
네, 잡고 있으면서, 자, 아니, 잡고.
응.